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하나님을 진노케 하셨죠. 하나님께서는 야, 저 사람들 다 쓸어버리고 모세 너를 통해서 한번 하겠다. 다시 시작하겠다. 모세가 뭐라 그럽니까? 생명책에 내 이름 지워지는 것이 오히려 낫습니다. 와, 이 백성 사랑하는 마음이 어마어마했다는 것을 보게 되죠. 이게 바로 지도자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 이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내가 너희들 함께 가지 않겠다 하는 말씀을 하세요. 그러나 내 말은 유효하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 주시겠다 해서 회막을 만들게 되는 내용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자, 한번 말씀으로 들어가 봅니다. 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라. 지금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 누가 인도했죠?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셨잖아요. 그런데 지금 뭐라고 얘기를 하셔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 지금 하나님께서는 마음이 상했어요, 안 상했어요? 어마어마하게 상해 있는 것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인도했다. 그러니 네가 인도해 낸, 다시 말해서 나의 백성이 아니라 내 백성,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 이스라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 진멸하고 모세를 통해 다시 시작하자고 생각을 하셨잖아요. 그런데 모세가 아닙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고 겨우겨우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설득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이 굉장히 어색한 거예요, 지금요. 예, 이게 바로 뭘 의미하겠어요? 죄에 대해 죄가 그렇게 무섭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하나님 앞에 범했을 때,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를 범했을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너는 내 백성이 아니다. 예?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다는 것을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읽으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라. 지금 떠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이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했고 이삭에게 약속했고 야곱에게 약속한 이 약속은 유효하다 아니다? 약속은 유효하다. 그러나 지금 나는 너희들을 내 백성으로 인정하고 가기가 참 어렵다. 하나님 마음을 지금 여기서 그대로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약속은 하나님은 지키시겠다. 너희들이 파괴하지 않는 한 나는 그 말씀 지키겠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2절에 보시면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서 지금 하나님께서는요 직접 가시지 않겠다고 말씀하시면서 사자를 먼저 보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간접적으로 동행하시겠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겠다. 내가 약속은 했잖아. 그러니까 약속은 그대로 지킬 거야. 그런데 사자를 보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3절에 보니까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예, 이게 계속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이들이 약속 안 지키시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계속해서 내가 너희들에게 한 약속은 지킨다. 그리고 너희들이 올라가게 하겠다, 가나안 땅으로. 그러나 사자를 보내겠다. 나는 너희들과 동행하지 않겠다. 야, 이거 무서운 겁니다. 예, 하나님이 얼마나 지금 화가 나셨으면 지금 그러시겠어요? 하나님을 거역했을 때 하나님은 이렇게 진노하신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요, 사랑의 하나님이에 틀림이 없지만 또 뭐의 하나님이에요? 공의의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죄를 범하고 나면 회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는 뭐가 있다? 뒤끝이 장렬하시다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언약은 확인하지만 언약은 유효하지만 그러나 너희와 함께 나는 올라가지 않겠다. 그러면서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이다. 올라가지 않는 이유가 분명해요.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라. 목이 곧다는 게 뭐예요? 목을 내리질 않아. 예? 그 말은 뭐예요? 교만한 백성이라 그 말이에요. 예? 교만하다는 게 뭐예요? 나를 드러내고 싶은 거예요. 예? 이게 교만한 거예요. 우리가 누구를 드러내야 돼요? 하나님을 드러내야 되는데 하나님을 드러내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고 내가 나라고 하는 것을 자꾸 드러내려고 했을 때 교만한 목이 곧은 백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이에, 그래서 문제가 뭐예요? 목이 곧은 백성이라서 난 그 꼴을 못 보겠다 그 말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너희가 목이 곧은 백성이기 때문에, 너희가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너희들이 교만하기 때문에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 거야. 난 그런 거 싫어하는 거 알잖아. 근데 내가 같이 가봐라. 어떻게 되겠냐? 너희들 그렇게 목이 곧으니 내가 진멸할 수밖에 없잖아. 그래 안 가는 게 또 낫지 않아? 내가 사자를 보낼 거야. 나 대신 다른 누구를 보낼 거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목 곧은 백성 되지 말라는 거예요. 아이가 말이죠, 이제 그 휴가철이 됐어요. 예? 이제 막 계획을 세우고 뭐 어디를 가겠다고 이제 그렇게 결정을 하고 막 가려고 하는데 아이가 막 땡깡을 피우는 거예요. 아, 내 뜻대로 내 때 가겠다. 그리고 또 뭐 자기가 아빠가 가져가지, 이건 가져가지 마야. 뭐 이게 무게가 또 나가고 뭐 그러니까 가져가지 마. 아, 가져갈래. 그래서 막 땡깡 부리는 거예요. 야, 그래, 너 가. 약속은 했으니까 보내줄게. 가. 난 안 가. <laughs> 그러면 아이는 뭐가 되는 거예요? 사실은 아빠랑 엄마랑 가야지. 예, 엄마 아빠 안 가면 더 좋아하나? <laughs> 그렇지 않을 거 아니, 그건 아니잖아요. 뭐예요? 가족이 같이 가기로 했다면 그건 엄마 아빠랑 같이 가는 게 더 중요한 건데, 뭐가 더 중요한 거예요? 내가 가져가겠다 그러는 그 물건이 중요한 겁니까? 아니면 엄마 아빠랑 같이 가는 게 중요한 겁니까? 지금 하나님 그 말씀 하시는 거예요. 야, 너희들 올라가려면 올라가. 근데 왜 그런지 알아? 가다가 나 더 야단칠 것 같아. 아이, 너희들 그냥 여기다 버리고 갈지도 몰라. 그러니 너희들만 가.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께서 화가 나셨으면, 예, 진노하셨으면 이런 얘기를 하시겠어요. 오죽하면 아야, 나 얘네들 다 치워버리고 내가 너로부터 다시 시작하겠다고 오죽하면 그러겠어요. 이유가 뭘까요? 이유는 분명하잖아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이 계명 중에 첫 번째가 그거거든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는 거 정말 싫어하시는 거예요. 우상 섬기는 거 너무너무 싫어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 근데 우상을 만들어 놓고, 우상이 뭐예요? 하나님보다 그게 더 앞서는 거예요. 아, 예배 드려라 하는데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 아닙니까? 근데 다른 문제가 생겨서 다른 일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시간에. 예? 그러니까 우상이죠. 내가 즐기는 어떤 일을 한다, 그건 우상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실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지금 하나님께서 이 마음이 막 속이 상해서 지금 하시는 말씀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되고, 정말 하나님과의 이 관계가 좀 원활한 관계가 되어야 되는데 어색한 관계로 지금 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분위기를 읽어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여기 3절을 다시 보시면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할 거야. 내 약속한 거니까 하겠어. 그런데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않을 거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이기 때문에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하면 어떡하니? 나 너희들과 함께 안 갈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면 자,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출애굽을 하셨어요. 계속해서 이 하나님의 출애굽의 그 은혜를 계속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받기 위해서 비결이 뭘까요? 목이 곧으면 안 돼. 그러니까 내가 했다라고 하면 안 돼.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고개를 숙일 줄 알고 겸손할 수 있어야 돼. 그러니 뭐예요? 하나님의 명령 앞에 순종할 수 있어야 돼. 언제까지? 끝까지. 예, 그래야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죠. 순종하지 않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그들과 함께 동행하기를 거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같이 동행해야 그것이 바로 천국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궁궐이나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계신 곳, 그곳이 바로 하늘나라 천국이라고 고백해야 되는 것 아니에요? 만약에 저 지옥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곳에 계신다, 그럼 그곳에 가는 거죠. 그럼 지옥이 아니죠. 이미 말만 지옥이죠. 근데 내가 천국에 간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이 안 계셔, 내가 주인이야, 그런 건 천국이 아닙니다. 이미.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이 계시느냐 계시지 않느냐예요. 우리 집에 하나님이 계셔서 하나님이 계시면 천국이 되는 거예요. 우리 집안에 하나님이 안 계시면 그건 지옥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런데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은 뭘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순종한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게 바로 하나님 계시는 천국을 이루는 길이다 하는 것을 기억한다면, 하나님 알겠습니다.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목이 곧은 백성 되지 않겠습니다. 목이 뻣뻣한 자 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4절입니다. 백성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하나님 같이 안 올라간다는 말을 듣고 슬퍼했어요. 예, 여러분 성도의 가장 큰 슬픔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과 단절된 것이 가장 큰 슬픔이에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과 계속 소통을 해야 되는데, 난 오늘 하나님과 단절할 거야. 하나님 나를 만나자 그러지만 난 오늘은 싫어. 그것이 지속돼 보세요. 이게 가장 슬픈 일인데, 슬픈 일이 슬픈 일인지 몰라. 예? 어린 아이들은요, 엄마 아빠가 죽어도, 예, 장례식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린 아이들은 이 슬픈 일인지 몰라요. 그냥 거기서 놀고 있는 거예요. 이 뭐예요? 이 상복을 입었지만 아이들은, 예, 애기들은 몰라. 예, 그냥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그냥 좋은 거예요. 예. 우리가 간혹 가다가 뭘 슬퍼해야 되느냐? 하나님과 단절된 것을 슬퍼할 줄 알아야 돼요. 이게 바로 우리의 신앙이라는 거예요. 단절됐음에도 불구하고 슬퍼하지 않는 사람이 불쌍한 사람이죠. 지금 여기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해요? 슬퍼했어요. 예, 그러면서 한 사람도 자기 옷을 단장하지 아니하니 그랬어요. 지금요, 하나님 앞에서 단장하지 않았다는 게 뭐예요? 이게 회개했다는 얘기죠. 예, 옷을 찢는 거예요. 자기를 단장하지 않는 거예요. 예, 여러분 자기를 단장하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교회 올 때 보면 여러분들 여기다 막 이런 거 귀걸이 하고 오는 분도 별로 없더라고요. 조그만 거 하나 하고 오더라고. 근데 보통 때 나갈 때 보면 제가 깜짝 놀라요. 저분이 그분인가? 예? 아, 외출할 때 보니까 막 이러고 다니고 뭐 그냥 화려하게 옷 입고 말이죠. 뭐 때문에 그러지? 뭐 때문에 단장합니까?
나 자신을 위해서. 또 뭐 때문에? 다른 사람을 위해서. 그잖아요? 좀 하나님을 위해서 좀 단장을 할 줄 알아야 돼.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 올 때는 그냥 왜 이렇게 후줄후줄하고 와요? 예? 좋은 옷도 좀 입고 와요, 좀. 예? 하나님 앞에 잘 보여야 되는데 사람 앞에 잘 보이려고 그러고, 예? 세상 앞에서 내가 뭐 당당하게 서려고 하고, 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서고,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좀 내가 잘 보이려고 하는 이런 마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기 지금 어떻게 해요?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않아. 이 말은 다른 사람 앞에서 잘 보이려고 하지 않고, 예? 또 자기 자신이 자존감 내세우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자기를 단장하지 아니하니 여호와께서 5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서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지금요 몸을 단장하지 않았다 그랬잖아요. 지금 하나님 그걸 보시고 그래 맞아, 장신구를 떼어내라. 어? 너희들 생각하지 말고 너희 이웃을 생각하지 말고 나를 먼저 생각해봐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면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6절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니라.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지금 그들이 나왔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마음이 점점 녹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 너희들이 회개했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사로잡을 수 있는 것은 하나밖에 없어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리고 용서를 빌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려고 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받아주시더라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 1절부터 6절까지 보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많이 진노하셨다. 뭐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겼던 그들을 지금 진노하시면서 다시 돌아와 회개하여 하나님과 함께 같이 동행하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다른 어떤 중요한 것을 앞세운 것이 있다면 다 내려놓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최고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고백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동행하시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7절입니다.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그랬어요. 지금 모세는요 아직까지는 이 성막이 지어지기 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회막, 조그만 텐트를 하나 마련한 거예요. 왜 그럴까? 왜 그랬을까요?
지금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하나님 우상을 만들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래서 금송아지 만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내가 너희들 만날 자리를 만들겠다. 회막을 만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회막을 만들었어요. 하나님께서 지금 하나님 만나고 싶은 사람이 일로 와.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그 주변에 몰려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 만나고 싶은데요. 그래서 회막이라고 하는 것은 meeting place, 미팅하는 place라. 그래서 회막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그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나아갔다. 8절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에는 백성이 그 다 일어나 자기 장막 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봤다 그랬어요. 회막을 만들었는데 그 회막에 들어가는 모세를 보고 다 일어서서 어떻게 해요? 끝까지 예의를 지킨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 지금 저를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하면서 그가 들어갈 때까지 앉아있지 않고 서서 지금 모든 그 예의를 그에게 갖추고 있는 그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을 그들이 앙망하면, 하나님 앞에 마음의 문이 열리면 하나님의 사람들을 존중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서려고 했을 때 보면은 나중에 이제 역사를 통해서 보면 누구를 귀하게 보냐면 제사장들을 귀하게 봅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이 자기 역할을 감당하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면 어떻게 돼요? 제사장들을 쉽게 우습게 봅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에게 원래는 이 자기들의 10분의 1을 11조를 줘서 먹게 했는데 그거 안 줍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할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집으로 들어가서 그 허드렛 일을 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그 당시의 일이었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을 존중한다는 얘기는 곧 뭐예요? 하나님을 내가 정말 제대로 섬깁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이 말, 모세를 귀하게 봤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 서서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그들은 서서 그들을 존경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다라는 것을 여기서 얘기하죠. 자, 9절입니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내려서 회막문에 서며, 구름 기둥이 온다는 게 뭐죠? 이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한다 그랬죠. 나중에 보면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나면 거기에 구름이 빽빽하게 이었다 그랬어요. 그리고 언제입니까? 그 성령 충만할 때 그 다락방에서 구름 기둥, 구름이 거기를 가리웠고, 그 다음에 불로 역사하시는 이러한 성령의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되죠. 그래서 구름 기둥이 내려서 회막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셨다 그랬어요. 자, 10절 그리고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예배하며, 지금 하나님이 임재하시니까 어떻게 해요? 그곳에 일어났어요. 이게 하나님 앞에서 경배하려고 하는 자세로 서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 경배할 때 앉아서 안 했습니다. 서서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통적으로 어떻게 하냐면요, 찬양을 할 때 일어섭니다. 헌신하고 봉헌할 때 일어납니다. 근데 이제 하도 세상이 이제는 좀 힘들어지고 또 일어서라고 하면 자꾸 싫어하거든. 그러니까 웬만하면 다 앉아서 하는데 원래 찬송도 일어서서 하고 기도도 일어서서 하고, 예, 그리고 뭐예요, 우리 헌금할 때 일어서서 하나님께 드리고 올려드리는 건 다 일어서서 하는 거예요. 또 말씀, 옛날에 말씀을 듣는다 그러지 말씀 들을 때 다 일어서서 들어요. 어디 앉아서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서 듣습니까? 책상 다리 하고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 예전을 그렇게 만든 거예요. 지금은 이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외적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지금 여기 다 회막문에서 일어났어요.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예배하며, 11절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지금 하나님께서 친구와 대면하듯이 말씀하시다. 이게 뭐예요? 이제 친근하게 다가가신 거예요. 예, 이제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게 해요? 녹아지기 시작했어요. 왜? 그들이 회개하면 녹아지시는 거예요. 그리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걸 받아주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모세가 중재하는 거죠. 이 친구와 같이 이야기해서, 이게 뭐예요? 기도죠. 기도는 그래서 쌍방통행이에요. 하나님 앞에 조곤조곤 내가 모든 것을 아뢰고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시고, 바로 이겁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친구와 이야기함과 같이 오늘도 하나님과 좋은 대화를 나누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여호수아는 끝까지 모세와 함께했고 또 모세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계속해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후계자가 되기에는 너무너무 좋았던 거죠. 왜냐하면 모세와 같은 방향으로 늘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이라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7절부터 11절까지 보면서 정말 하나님과의 만남의 자리가 있습니까? 회막이 있습니까? 나에게 회막이 있어야 돼. 오늘날 그것이 교회가 되면 가장 좋죠. 그래서 나는 하나님과 여기서 만납니다. 그리고 그것을 소홀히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가 경의를 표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과의 깊은 교제를 나눌 수 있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